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플렉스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자, 오늘 할 종목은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으로도 잘 알려진, 물론 모바일도 하고 있지만 액티비전 블리자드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그런 기업 이름이죠. 액티비전 블리자드 일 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전부 다 실적이 예상을 상회를 했고요. 그리고 디지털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면서 영업이익률도 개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게임주들이 가장 기다리는 소식이 신작 발표죠. 다수의 신작 게임들이 발표되었고 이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짚어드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반도체 공급 부족 이슈가 어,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들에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기도 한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진 그런 기업이죠. 하지만 아직도 조금 이 기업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기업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미국의 게임 개발 기업입니다. 캘리포니아에 본사가 있고 어, 모바일 쪽에서는 캔디 크러쉬, 그리고 피씨 쪽에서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스타크래프트, 오버워치, 디아블로 등 다양한 스테디셀러를 출시한 그런 기업입니다. 액티비전과 블리자드가 원래는 다른 회사였어요. 이 액티비전은 블리자드의 지주회사로 이천칠 년 십이월에 이 비벤디 게임즈라는 이런 게임즈를 인수를 하면서 십팔 점 팔억 달러 인수하면서 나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이십삼억 달러 정도가 나왔고요. 시장 예상치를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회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영 점 구팔 달러인데 전년 동기에서는 이십구 퍼센트 증가, 그리고 시장 예상치 대비 이십칠 퍼센트 더 높은 수치가 나타났습니다. 일 분기 실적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콜 오브 듀티 시리즈가 어, 이 게임은 에프피에스입니다. 슈팅 게임인데요. 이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일 분기 월간 활동 유저 수, 엠에이유라고 하죠. Monthly Active User. 이 월간 활동 유저 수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사십 퍼센트 크게 증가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가 오고 나서 가장 수혜를 입은 산업 중에 하나가 이런 게임 컨텐츠 업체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해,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락다운이나 이런 조치로 인해서 게임 인구가 조금 늘어난 부분, 이런 부분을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코로나십구가 지금 백신이 보급되면서 이제 규제가 조금씩 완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접속자 수가 꾸준히 유지됐다, 이렇게 지금 실적을 발표하면서 씨이오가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사업 부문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액티비전, 콜 오브 듀티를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블리자드, 워크래프트라든지 아니면 디아블로 이런 시리즈를 가지고 있고 오버워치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킹, 이 세 개로 나뉘는데 액티비전은 팔 점 구억 달러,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칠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블리자드는 사 점 팔억 달러 매출 기준으로요. 전년 동기 대비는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킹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육억 달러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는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킹 같은 경우는 캔디 크러쉬 사가 이런 걸 지금 모바일 게임을 가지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monthly active user, 월간 활동 유저 수는 사억 사천만 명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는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액티비전을 이용하고 있는 monthly active user는 일억 오천만 명 정도고요. 블리자드는 이천칠백만 명, 그리고 킹은 이억 육천만 명 정도가 지금 현재 월간 활동 유저 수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측에서는 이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십일 점 사억 달러 정도를 내놨고요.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는 십육 점 오 퍼센트 감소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 점 팔일 달러 정도. 그리고 연간 매출 규모는 팔십삼억 달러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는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수준. 그리고 연간 주당 순이익은 삼 점 사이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그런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실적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디지털 매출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률을 개선시키고 있다는 점이에요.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일 분기 디지털 매출 비중은 전체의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디지털 매출이라고 하면 모바일 게임을 비롯한 피씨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이렇게 뭐 씨디로 팔지 않고 전부 다 다운로드로 이렇게 팔잖아요. 그런 매출이 전부 다 포함이 된 거예요. 그게 팔십팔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는 칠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마진이 높은, 당연히 상대적으로 직접 씨디를 파는 것보다 마진이 높겠죠. 이런 디지털 판매는 영업이익률에도 긍정적이에요. 일 분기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는 삼 퍼센트 포인트 증가한 사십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에 콜 오브 듀티 모바일 시리즈가 중국에서 나왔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에 일주일 만에 천사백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이 콜 오브 듀티 모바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출시된 게임입니다. 현재까지 글로벌 기준으로 약 오억 건 정도의 다운로드 수를 기록을 했고요. 출시 이후에는 십억 달러 이상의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다고 액티비전의 회장은 그렇게 밝혔습니다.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어, 신작 게임을 많이 언급을 했어요. 먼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그리고 디아블로 이모탈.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기존의 디아블로 투 시리즈를 그래픽만 업, 대폭 업그레이드를 해서 내놓은 개선판이고요.
이모탈 같은 경우는 모바일로 출시된 디아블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신작도 출시될 예정이에요. 액티비전 산하의 스튜디오이자 콜 오브 듀티 월드워 투를 개발한 슬래지해머 게임스에서 이번 개발에 참여를 했고요. 블리자드는 조금 전에 언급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과 디아블로 이모탈 이런 신작 게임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디아블로 포 시리즈도 현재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쇼티지가 나타나면서 이런 이제 비디오 게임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어요. 콘솔은 사실 지금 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같은 경우는 출시가 됐지만 어, 기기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이제 또 상황에 처해 있죠. 하지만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영향이 제한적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닌텐도 같은 기업들은 반도체 부품 부족으로 인해 연간 닌텐도 스위치 판매량이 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해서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기준으로 매출액은 구 퍼센트, 순이익은 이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확실히 콘솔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모습이죠. 어, 콘솔 공급 감소는 컨텐츠 기업에게도 매출에 있어서도, 어, 새로 나온 콘솔의 컨텐츠를 판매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지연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은 매출에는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액티비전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어, 한 세 가지 정도 요인으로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제한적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게, 첫 번째는 모바일 비중이 전체 매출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점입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 모바일 매출은 칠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이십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인기 게임은 기존 기종에서 콘솔 및 모바일, 기존에 나온 뭐 플레이스테이션 포라든지 모바일 이런 기종에서 충분히 돌아가는 점 등으로 저는 영향이 조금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합니다. 두 가지 요인이네요. 자, 그럼 이제 주가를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제가 차트를 몇 개 보여드리면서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이런 걸 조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트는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십이 개월 선행, 미리 조금 예상치를 컨센서스를 보는 거죠. 자기자본 이익률과, 어, 피비알 차트인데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자기자본 이익률이 검정색 실선입니다. 이 자기자본 이익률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림 이 번 두 번째 차트를 보시면 자기자본 이익률은 증가하고 있는데 주주환원율, 총 주주환원율은 오히려, 어, 과거 대비해서는 굉장히 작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이익률이 증가하고 있는데 그 이익률이 주주환원에 의한 이익 증가가 아니라 실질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기반한 그런 이익 성장률이 나타나고 있다. 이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자기자본 이익률이 올라가는 거 대비해서 자본금 대비 주가 피비알은 자기자본 이익률만큼 지금 그렇게 더 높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주가 수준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시점이 고평가되어 있지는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 삼 번을 보시면 잉여현금 흐름 예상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꾸준히 잉여현금 흐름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잉여현금 흐름이 올라가면 굉장히 기업에게는 캐시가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뭐 투자를 더 할 수도 있고 주주 환원을 높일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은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주당 순이익 예상이에요. 주당 순이익도 잉여현금 흐름과 비슷한 모습으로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이후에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제가 표를 좀 보여드릴게요. 주요 기업들, 액티비전 블리자드 외에 조금 이제 피어 그룹들을 비교를 해가면서 상대 비교를 조금 보여드릴 겁니다. 게임 기업들의 주가는 이익 성장률을 반영했을 때 시장 대비 저희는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액티비전 블리자드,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일렉트로닉 아츠, 로블록스, 닌텐도, 소니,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 다음에 게임 이티에프 이렇게를 놓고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세 번째 칸에 이렇게 색깔표 쳐놓은 부분, 그 부분을 보시면 이게 이제 향후 사 년 이피에스 성장률 대비 십이 개월 포워드 피이알을 넣어서 이익 성장성을 반영했을 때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냐, 이걸 조금 볼 수 있는 표예요. 그래서 이게 숫자가 낮을수록, 이 피이지 배수가 낮을수록 주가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시장보다 낮습니다. 전부 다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영 점 구 배가 나와 있죠. 시장이 이 점 삼 배인 걸 반영하면은 이익 성장성을 반영했을 때 현재 주가는 시장 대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조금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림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액티비전 블리자드 외에 같은 이제 경쟁 기업들을 조금 넣어서 지난 오 년간 일 단위 위험을 적용했을 때 누가 연율화 수익률이 제일 잘 나왔냐, 위험을 감수하고도 수익을 잘 냈던 종목들이 어떤 것이냐, 이걸 볼 수 있는 위험 대비 보상 비율인데, 이 그림을 보시면 어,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오히려 액티비전 블리자드보다는 이런 면에서는 조금 더 우수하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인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경제활동 정상화에 따른 야외활동 증가. 그렇게 되면 어, 게임을 한번 맛본 사람들은 계속 게임을 하겠지만 그래도 야외활동이 증가하다 보면은 어, 그 이전만큼 게임을 강하게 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그런 리스크 요인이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신작 출시가 지연될 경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한 콘솔 공급 감소. 저희가 이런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말씀드렸지 부정적인 요인을 벗어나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는 시장 경쟁 심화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한번 다시 짧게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체크 포인트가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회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 매출과 주당순이익 전부 다. 두 번째는 디지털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면서 영업이익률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다수의 신작 발표가 있었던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반도체 공급 부족 이슈가 조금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 이 네 가지 정도만 오늘 요약 포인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미국 주식 플렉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